구글 어쓰로 따라가보는 바울의 사 차 여행 삼 편 폭풍 속으로. 무라의 항구 안드리아케에서 백부장 율리오는 로마로 가는 큰 배를 수소문하였고, 마침 북아프리카 알렉산드리아에 근거지를 두고 지중해 곳곳을 운행하던 상선을 찾아 그 배에 그의 군사들과 바울 일행을 포함한 죄수들을 태울 수 있었습니다. 서기 일 세기의 대표적인 상선은 코르비타로 알려져 있고 최대 사백 톤을 수용할 수 있는 큰 배였다고 합니다. 따라서 바울 일행이 탄 배도 이 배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배의 총 탑승 인원은 이백칠십육 명이었다고 사도행전은 말합니다. 항해는 시작부터 난관에 부딪힙니다. 지중해의 주 풍향은 겨울철에 북서풍이었기에 바람이 도와주지 않아 배는 서쪽으로 더디게 이동하였고, 니도 근처에 이르러서는 맞바람이 거세서 더 이상 진행하지 못하고 남서쪽으로 경로를 바꿉니다. 아마도 원래의 경로는 계속 서쪽으로 진행하여 그리스와 그레데 섬 사이를 가로질러 아드리아의 남단을 거쳐 이탈리아 반도에 도달하는 경로였을 것입니다. 배는 바람에 떠밀려 겨우겨우 그레데 섬에 다다릅니다. 그레데 동쪽 끝에 암초가 많은 살모네를 지나쳐서 배는 그레데 섬을 바람막이 삼아 섬의 해안을 따라 천천히 항해합니다. 사도행전은 그들이 간신히 미항이라는 곳에 이르렀다고 말합니다. 이곳이 미항입니다. 라세아성에서 가깝다고 되어 있는데 라세아성의 유적지는 이곳입니다. 미항에는 바울 일행의 배가 정박했던 것을 기념하는 사도 바울 교회가 있는데, 이 작은 교회는 비잔틴 시대에 최초로 세워졌고 천구백육십 년대에 다시 복원되었다고 합니다. 그 옆에는 바울이 기도했다고 알려져 있는 작은 동굴도 있습니다. 미항의 그리스 원어인 칼로이 리메네스는 영어로는 Fair Havens로 번역되고 우리말로는 공정한 피난처로 번역될 수 있습니다. 이곳에 이르러 바울은 이미 계절이 겨울에 들어섰기에 계속 항해를 하면 위험할 것이라고 백부장에게 경고하고 미항에서 겨울을 넘긴 후 항해할 것을 권합니다.
백부장도 더 이상의 항해는 위험할 것으로 판단한 듯합니다. 하지만 선장과 선주 그리고 선원들은 이 작은 항구에서 겨울을 넘기는 것보다는 조금 더 가서 베닉스라는 큰 항구로 가서 겨울을 넘기자고 주장하였고, 백부장은 바울의 의견보다 선원들의 의견을 더 신뢰하였습니다. 그리하여 배는 다시 베닉스를 향하여 떠납니다. 베닉스는 정확한 위치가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가장 많이 주장되고 있는 곳이 이곳입니다. 베닉스는 영어로 피닉스이며 우리말로는 불사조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바울을 태운 배는 공정한 피난처인 미항에서 죽지 않는 불사조의 항구 베닉스로 향해 떠나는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아름다운 동산 에덴에서 사탄에게 속아 불사의 신이 되려 하다가 쫓겨난 아담과 하와처럼 백부장과 선원들은 바울의 경고를 무시하고 자신들의 경험과 지식을 신뢰하여 하나님이 준비하신 안전한 피난처 미항에서 죽지 않는 새로 이름 붙여진 베닉스를 향하여 배를 이끌어 갑니다. 사도행전은 남풍이 순하게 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중해는 겨울철 주풍향은 북서풍이지만 지형의 영향으로 지역에 따라 다른 바람이 불기도 합니다. 삼월과 십일월에 특히 자주 불어오는 이 남풍은 아프리카 사하라 사막에서 시작되어 지중해를 향하여 부는 시로코라고 불리는 바람입니다. 순풍을 만난 선원들은 신이 났고 배는 미끄러지듯 그레데 해변을 따라 서쪽으로 진행합니다. 그러나 얼마 가지 못해 저들은 섬 가운데서 일어난 광풍에 휩싸이게 됩니다. 사도행전의 유라굴로라는 이름으로 등장하는 이 바람은 아마도 그레데 섬 중앙에 위치한 이천사백오십육 미터의 이다산을 중심으로 한 높은 산들이 있는 지역에서 생성되어 바다를 향하여 부는 바람인 듯합니다. 특히 가을과 겨울에 자주 발생하는데 매우 격렬하여 배가 뒤집히기도 한다고 합니다. 이 강한 바람으로 인하여 배는 더 이상 갈 수가 없었고 대책 없이 떠밀려 가다가 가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를 지나가며 겨우 수습을 하게 됩니다. 우선 바람을 맞춰 갈 수 없었다는 표현으로 보아 아마 선원들은 돛을 거두었을 것입니다. 계속 바람에 쓸려가다가는 십칠 절에 나오는 대로 리비아 북쪽 지중해의 스르디스라 불리는 악명 높은 모래톱이 많은 바다까지 가서 배가 좌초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또한 거루라고 불리는 작은 구명보트를 끌어올렸습니다. 이는 풍랑에 거룻배가 큰 배를 쳐서 배가 부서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조처였습니다. 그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 감았다고 합니다. 선체가 풍랑에 깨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대책이었을 것입니다. 연장을 내렸다는 말은 닻을 내렸다는 말입니다. 배를 움직이기 어렵게 하여 배가 유라굴로에 밀려 스르디스까지 가는 것을 막기 위한 조치입니다. 결국 요약하면 저들은 바람을 피하고 풍랑에 배를 맡긴 채 항해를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풍랑으로 인해 배에는 물이 차올랐고 선원들은 배를 가볍게 하기 위해 배에 있는 짐과 기구들을 내어버립니다. 사도행전은 무려 열나흘간 바울이 탄 배가 풍랑 속에서 헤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어느 날 밤 바울은 하나님의 사자를 만나게 되고 그로부터 바울 일행들이 무사할 것이라는 위로의 말을 듣게 됩니다. 열나흘째 되는 날 배는 아드리아 바다에서 이리저리 쫓기다가 육지에 가까워졌다고 사도행전은 말합니다. 이 육지는 멜리데 섬입니다. 이쯤에서 저는 갑자기 지중해의 해류에 대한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검색을 해보았는데 이 사진은 나사에서 조사한 지중해의 해류 흐름입니다. 이 해류도에 의하면 바울의 배는 매우 드라마틱하게 휩쓸려 갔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 초기에 선원들의 조치가 미숙하여 좀 더 남쪽까지 유라굴로에 밀려 내려갔다면 바울이 탄 배는 멜리데까지 갈 수 없습니다. 지중해 남쪽 해류는 동쪽을 향하여 흐르기 때문입니다. 다행히 선원들의 조치로 배는 운 좋게 서쪽으로 흐르는 몇 개의 해류를 갈아탈 수 있었습니다. 생각해보면 바울이 탄 배의 표류 항로는 각각의 해류를 타이밍에 맞추어 갈아타야 하는 서커스와 같은 항로였습니다. 이것이 가능했던 것은 아마 하나님의 역사일 것입니다. 이십칠 절에 아드리아 바다에서 이리저리 쫓겼다는 사도행전의 표현 또한 이 기적 같은 항해를 증명합니다. 아드리아 바다는 이탈리아 반도와 그리스 반도 사이의 길쭉한 바다입니다. 바울의 배가 약간 북쪽에서 표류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 배가 남쪽의 지중해 중앙에서 표류했다면 아드리아해라고 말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사도행전의 표현은 해류의 움직임과도 일치합니다.
사도행전에 의하면 표류 기간이 십사 일이나 됩니다. 순풍일 경우 그레데에서 배가 도달한 멜리데까지는 약 구백여 킬로미터로 일주일이면 배로 도달 가능합니다. 하지만 바람의 도움 없이 표류했기에 배는 이탈리아 반도와 그리스 반도 사이 아드리아해에 회전하는 해류에 빨려 들어갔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럴 경우 사도행전의 표현대로 이리저리 쫓기다가 빠져나오는데 많은 시간이 걸렸을 수 있습니다. 결국 바울의 배는 몇 개의 해류들을 타이밍에 맞게 갈아타며 표류하다가 멜리데까지 다다른 것입니다. 멜리데에 상륙하는 장면은 다음 시간에 살펴보겠습니다. 멜리데의 어느 해안에 상륙했는지 여러 학자들의 논쟁이 벌어지고 있고 사도행전의 단서들을 바탕으로 그곳을 찾는 것은 매우 흥미로운 주제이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